지난 한 주 동안 암송 말씀.
두세 사람이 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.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.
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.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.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말씀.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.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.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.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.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. 역대하 십오 장 칠 절 말씀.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, 강하고 담대하라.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 말씀. 게으른 자여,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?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? 잠언 육 장 구 절 말씀. 아.